한겨울 새벽 공기가 유리처럼 서늘했어요. 민수는 얼어붙은 트럭 문을 두 번 당겨 열린 틈으로 몸을 밀어 넣었어요. 시동키를 돌리자 둔탁한 소리와 함께 엔진이 떨렸고 하얀 입김이 전조등 앞에서 흩어졌어요. 계기판 불빛이 켜지자 운전석 앞에 붙인 가족사진이 짧게 반짝였어요. 그는 장갑 끝을 맞물리며 오늘 배달표를 다시 확인했어요. 표 위에는 추가 물량 표시가 붉은 펜으로 세 줄 그어져 있었어요. 허브센터 뒤편 골목에서 다른 기사들의 엔진 소리가 줄지어 깨어났어요. 상구는 형광조끼를 여미고 클립보드를 든 채 대기선 끝을 왕복했어요. 그는 민수의 창가에 손가락 두 개를 들어 보이며 상차대 쪽을 가리켰어요. 민수는 고개를 끄덕였고 히터를 약하게 틀어 앞유리 김을 지웠어요. 집 창문 커튼 사이로 불빛이 얇게 새어나왔어요. 지연은 수빈의 담요를 어깨까지 당겨 덮고 조용히 부엌으로 내려갔어요. 식탁 위에는 새벽에 싸둔 도시락과 물 한 병이 가지런히 놓였어요. 지연은 도시락 끈을 다시 묶으며 손끝을 한 번 더 눌러 고정했어요. 그는 시계를 보고 현관문을 살짝 열었어요. 바깥 공기가 밀려와 발끝을 시리게 했어요. 트럭 앞에 선 민수가 모자를 고쳐 썼어요. 지연은 작은 목소리로 인사했어요. 조심해서 다녀오세요. 민수는 짧게 대답했어요. 다녀오겠습니다. 허브센터는 벌써 분주했어요. 컨베이어 벨트 위 상자가 흘러오고 스캐너가 찍히는 소리가 일정한 박자로 이어졌어요. 민수는 자신의 구역 코드를 확인하고 파란 라인 앞에 트럭을 정확히 붙였어요. 상차팀 두 명이 리프트를 내려 첫 팔레트를 밀어 넣었어요. 상자 옆면의 우편번호가 눈처럼 빼곡해졌어요. 민수는 무게가 묵직한 박스를 먼저 바닥 쪽에 고정했어요. 모서리에 보호 스펀지를 끼우고 latch strap을 두 번 더 조였어요. 스트랩 금속 버클이 딸깍 소리를 내며 잠겼어요. 상구가 다가와 오늘 노선이 일부 변경됐다고 알렸어요. 민수는 새로 찍힌 바코드를 스캐너로 확인하고 동선을 머릿속에 다시 그렸어요. 첫 구역은 언덕 많은 오래된 연립촌이었어요.
그는 내비게이션의 우회 지시를 끄고 자신이 아는 샛길을 택했어요. 골목 입구에 쌓인 눈더미를 타이어가 느리게 밀었어요. 와이퍼가 규칙적으로 앞유리를 쓸어내렸고 시야가 좁아질 때마다 속도를 낮췄어요. 브레이크를 가볍게 두 번 밟아놓으면 상태를 확인했어요. 차체가 미세하게 미끄러지는 느낌이 발바닥을 타고 올라왔어요. 민수는 스노우 체인 텐션을 떠올리며 다음 정차 지점까지 거리 계산을 했어요. 도착 알림이 울리자 그는 비상등을 켜고 안전 삼각대를 트럭 뒤에 세웠어요. 상자 바코드를 찍고 수치 위치를 확인한 뒤 허리 벨트를 조여들 것처럼 안았어요. 그는 숨을 짧게 고르고 삼 층 계단을 오르기 시작했어요. 계단참은 어제 쓸어낸 물기가 얇게 얼어 있었어요. 민수는 발끝을 사선으로 디디며 중심을 낮췄어요. 손잡이의 금속이 장갑을 통해서도 차갑게 전해졌어요. 삼 층 문 앞에 도착하자 초인종 대신 지정 장소에 두라는 메모가 보였어요. 그는 현관 옆 신발장 위에 상자를 안정적으로 내려놓고 사진을 찍어 전송했어요. 트럭으로 돌아오는 길에 휴대전화가 짧게 진동했어요. 상구가 단체방에 눈이 더 세게 온다고 안전 운행을 당부했어요. 민수는 확인 버튼을 누르고 다음 주소를 내비에 입력했어요. 엔진 소리가 다시 낮게 깔렸고 트럭은 또 다른 골목으로 방향을 틀었어요. 새벽의 불빛이 거리를 따라 흘렀고 그의 하루도 그 불빛을 따라 길어지기 시작했어요. 오전 햇살이 허브센터 천장 유리 사이로 스며들었어요. 컨베이어 벨트 위를 수백 개의 상자가 쉼없이 흘러가며 기계음이 공기를 메웠습니다. 민수는 모자를 깊게 눌러쓰고 팔에 힘을 주며 상차 구역으로 발걸음을 옮겼어요. 오늘은 평소보다 한 구역이 더 늘어났다는 소식에 그의 어깨가 조금 더 무거워졌습니다. 상구는 본사에서 내려온 효율 점수제 공지를 손에 쥔 채 직원들에게 일일 물량을 배정했어요. 오늘부터 점수로 평가 들어갑니다. 사고 없이 신속하게요. 민수는 짧게 고개를 끄덕였지만 얼굴엔 미묘한 긴장이 스쳤습니다. 그의 트럭엔 다른 사람의 구역 물량까지 얹혀 있었고 짐칸은 벌써 가득 찼어요. 장갑 안 손바닥은 땀에 젖어 있었고 스트랩을 조일 때마다 미세한 통증이 전해졌습니다. 그는 이 통증이 점수보다 더 현실적이라고 느꼈어요.
점심 무렵 트럭 안은 온기로 가득 차 있었어요. 히터를 켤 수도 없었기에 창문을 살짝 내리니 매캐한 먼지 냄새가 따라 들어왔습니다. 민수는 삼각김밥 포장을 뜯어 한입 베어 물었어요. 휴게소를 들를 시간조차 없어서 차 안이 곧 식탁이자 쉼터였습니다. 바로 그때 단속 차량이 다가와 경광등을 켰어요. 민수는 급히 시동을 걸고 출발했지만 좁은 도로 옆 벽면에 트럭 문이 스치며 긁히는 소리가 났습니다. 그는 백미러를 확인했으나 멈추지 않았어요. 시간이 지체되면 점수가 깎이고 깎인 점수는 곧 불이익으로 돌아올 테니까요. 도로 위의 차량들이 경적을 울리며 지나갔고 그는 묵묵히 다음 배송지를 향해 핸들을 틀었습니다. 운전석 아래로 떨어진 휴지에 붉은 자국이 번지고 있었지만 그는 아직 그것을 보지 못했어요. 오후 사 시가 지나자 골목마다 눈이 녹으며 진흙이 튀었어요. 민수는 무거운 박스를 양팔에 끼고 가파른 계단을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손목시계가 진동하며 하루 걸음수를 알렸고 숫자는 이미 이만 보를 넘겼습니다. 배송지 현관 앞에 상자를 두고 사진을 찍자 휴대폰 배터리 경고음이 울렸어요. 그는 예비 배터리를 찾았지만 어딘가에 떨어뜨린 모양이었습니다. 트럭으로 돌아오는 길, 어지러움이 스멀스멀 밀려왔습니다. 머릿속이 순간 하얘지며 시야가 흔들렸어요. 그는 잠시 차문에 기댔습니다. 주변의 소음이 멀어지고 대신 귀 안에서 심장이 뛰는 소리가 또렷하게 들렸습니다. 민수는 눈을 감았다가 겨우 떴습니다. 아직 남았어. 그 한마디를 스스로에게 속삭였어요. 지연은 퇴근하자마자 세탁기 앞에 서 있었어요. 작은 세제 뚜껑을 여는 손이 멈췄습니다. 남편의 셔츠 주머니에서 구겨진 휴지가 나왔고 붉게 번진 코피 자국이 그 위에 남아 있었어요. 그녀는 한참을 바라보다 조용히 세탁통 안으로 넣었어요. 물소리가 차오르며 회전이 시작됐지만 지연의 머릿속은 무겁게 멈춰 있었습니다. 그날 저녁 식탁에서 민수는 반찬 하나 집지 않은 채 휴대폰을 내려놓지 않았어요. 그의 눈 아래는 깊게 꺼져 있었고 손등에는 붉은 긁힌 자국이 선명했습니다.
당신 병원 한번 가봐요. 지연의 목소리는 조심스러웠지만 단단했습니다. 민수는 고개를 저으며 짧게 말했어요. 하루만 더 버티면 괜찮아질 거예요. 그의 말에 지연은 아무 대답도 하지 않았습니다. 수빈은 아빠의 얼굴을 빤히 바라보다가 숙제를 접고 조용히 방으로 들어갔어요. 식탁 위에는 반쯤 먹다 남은 밥그릇과 식은 국그릇만이 남았습니다. 민수는 커튼 너머로 어두운 거리를 바라봤어요. 창밖 가로등 불빛이 반짝일 때마다 그의 눈동자가 잠시 흔들렸습니다. 지연은 손을 모아 쥐며 속으로 무언가를 삼켰어요. 서로를 향한 걱정이 점점 오해로 번져가는 순간이었습니다. 밤이 깊어지자 민수는 알람을 사시로 맞추고 누웠어요. 숨소리조차 조심스러웠지만 그 속엔 이미 피로가 묻어 있었습니다. 그녀는 그를 바라보다가 이불 끝을 당기며 속삭였어요. 오늘은 제발 푹 자요. 새벽 공기가 다시 밀려왔습니다. 민수는 알람이 울리자마자 몸을 일으켰어요. 손끝이 저릿했지만 그는 아무렇지 않은 듯 트럭키를 챙겼습니다. 지연은 부스럭거리는 소리에 눈을 떴어요. 그녀는 문틈으로 남편의 뒷모습을 보았고 말없이 바라보다 문을 닫았습니다. 그가 떠난 자리엔 따뜻한 체온이 남아 있었지만 마음은 냉기처럼 식어갔어요. 지연은 도시락을 꺼내며 뚜껑을 열었다가 그대로 덮었습니다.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 하는 생각이 스쳤지만 다시 고무줄을 묶었어요. 그녀는 창가에 서서 멀어지는 트럭 불빛을 바라보았습니다. 그 불빛이 사라지자 그녀의 눈가엔 말없이 빛나는 물기가 맺혔습니다. 폭설이 내리던 토요일 오후 민수의 트럭은 도로 위에서 흔들렸어요. 앞 유리를 때리는 눈발이 시야를 가렸고 와이퍼는 제 속도를 따라가지 못했습니다. 그는 운전대를 세게 움켜쥐었지만 팔에 힘이 풀려갔어요. 트럭이 미끄러지며 인도 턱에 부딪히는 둔탁한 소리가 났습니다. 충격은 크지 않았지만 민수는 깊은 숨을 몰아쉬며 잠시 고개를 숙였어요. 엔진은 여전히 돌아가고 있었고 적재함의 상자들이 미세하게 흔들렸습니다. 그는 시트 옆에 놓인 배송표를 확인하며 남은 주소를 세어보았어요. 네 곳 남았네. 이것만 끝내면 돼요. 그러나 손끝이 떨리고 눈앞이 흐려졌습니다.
차 안 히터 바람이 얼굴을 스치자 코끝에서 다시 피가 흘러내렸어요. 그는 서둘러 휴지를 찾아 코를 막았어요. 하지만 피는 멈추지 않았고 숨소리가 거칠게 갈라졌습니다. 민수는 트럭 문을 열고 내리려 했지만 발이 휘청거리며 중심을 잃었어요. 눈밭에 한쪽 무릎이 닿자 한기가 온몸으로 퍼졌습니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스스로에게 되뇌었지만 목소리는 허공에 묻혔어요. 그는 마지막 상자를 품에 안고 계단 아래로 비틀거리며 걸었습니다. 그 상자는 겨우 다섯 킬로 남짓했지만 그의 몸엔 돌덩이처럼 느껴졌습니다. 입술이 파래지고 숨이 짧아지자 그는 결국 복도 벽에 등을 기댔어요. 눈송이가 머리 위에 쌓였고 몸은 서서히 기울었습니다. 그 순간 손에서 놓친 상자가 눈 위로 조용히 떨어졌습니다. 한참 뒤 행인 한 명이 눈 속에 쓰러진 트럭을 발견했어요. 창문 안쪽에 고여있는 붉은 휴지 뭉치를 보고 곧바로 신고했습니다. 곧 경찰차와 구급차의 사이렌이 폭설 속을 가르며 달려왔어요. 구급대원은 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가 민수의 맥박을 확인했습니다. 약한 맥이 손끝에 잡히자마자 산소 마스크가 그의 얼굴에 씌워졌어요. 트럭 안에는 배달되지 못한 상자들이 그대로 남아 있었습니다. 그 상자 중 하나엔 아이 생일 선물이라 적힌 메모가 붙어 있었어요. 센터에 있던 상구는 구조 요청 전화를 받고 얼어붙은 듯 말이 없었습니다. 그는 본사 보고보다 먼저 지연에게 연락을 걸었어요. 지연 씨, 민수 씨가 병원으로 실려갔어요. 병원 응급실 문이 요란하게 열렸어요. 지연은 코트를 걸칠 틈도 없이 달려들어왔습니다. 민수의 얼굴은 창백했고 팔엔 수액줄이 얽혀 있었어요. 민수 씨 들리세요? 민수 씨. 그녀의 목소리가 떨렸지만 대답은 없었습니다. 의사는 과로와 탈수, 고혈압성 출혈로 인한 쇼크라고 말했어요. 그 순간 지연의 무릎이 꺾이며 바닥에 주저앉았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조용히 시선을 돌렸고 시간은 느리게 흘렀어요. 응급실 창밖으론 여전히 눈이 내리고 있었습니다.